안녕하세요. 저는 홍시입니다. 역사와 전통의 네임드! 더 거칠어졌어야 됐는데 예뻐진 건 왜일까요? 오늘은 쌍용 뷰티풀 코란도입니다. 이 차량은 2019년식 8,000km 정도 탄 C7 판타스틱 트림에 19인치 휠을 낀 전륜구동 싱글터보 1.6 디젤 차량입니다. 코란도에게 기대됐던 모습은 뭐니뭐니 해도 와일드한 마초적인 이미지가 아니었을까요? 개성을 빼고 트렌드를 입히니까 예뻐지긴 했어요. 근데 차별성 없는 정체성이 갸우뚱하죠? 어느 날 갑자기 꽃미남이 되어버린 차! 뷰티풀 코란도 제대로 느껴보겠습니다. 저속 코너링! 오, 이건 진짜 반전이다. 날렵하게 휘어감아요. 흔들림도 없고 롤링도 없어요. 이 안정감이 무게 접지력에서 오는 느낌은 아니고 차체 밸런스가 좋은 것 같네요. 승차감도 꽤 괜찮은 것 같고 SUV답지 않은 코너링이네요. 저속에서의 엑셀감은 초반 토크감은 좋아요. RPM 1500에서 2000 사이에서 훅훅 몽땅 끌어다 쓰는 느낌인데 동급 대비 더 경쾌한 것 같아요. 아이신 6단 질감도 꽤 괜찮은 것 같고요. 근데 저단에서 살짝 변속 충격이 있는 것 같네요. 저속에서의 브레이크감. 응? 상당히 소프트하네요. 보통으로 밟으면 큰 차처럼 스리슬쩍 제동되는 타입인데 힘을 조금만 더 주면 그냥 콱 잡혀요. <laughs> 담력의 변화폭이 크고 민감한 반응이 속도에 따라 대응하기는 좋을 것 같아요. 저속에서의 차선 변경, 안전거리를 확보하고 있어요. 오! 롤링은 없는데 피칭 같은 불쾌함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자세 회복은 빨랐어요. 역시 빠릿빠릿한 몸놀림이 아니다 보니까 재미지진 않네요. 저속에서의 주행감은 얼마 전에 타본 리스펙 티볼리에 비해 급이 높다는 기분이 들어요. 하체 조율을 업그레이드한 건지 승차감도 좋고 힘차게 내딛는 운동성은 시내에서 좋은 인상을 받을 수 있겠네요. 노면소음과 잔진동을 보여드릴게요. 볼륨을 up up 해주세요.
오, 잔진동은 중형 SUV 이상급으로 걸러주네요. 노면소음과 풍절음은 굉장히 조용해요. 차 급 내에서는 제일 잘 된 것 같은데요. 엔진 소음은 급 엑셀링 할 때도 잘 막아줘요. 이거 디젤 맞아? 그래서 실내 정숙도는 예뻐지면서 말수가 줄어들었나 봐요. 별 3개를 색칠할게요. 외관을 보자면 잠깐만 차 이름을 잊어보세요. 오, 이거 꽤 괜찮지 않나요? 그릴을 보자면 상단에 블랙 하이 글로시를 베이스로 장식은 크롬으로 엣지 있게 해놨어요. 전면을 직선기조 레이아웃으로 트렌디하게 풀이한 것 같아요. 범퍼 쪽에 인테이크 홀 그릴은 개성 있어 보이네요. 보닛 라인을 보자면 납작하지만 빵빵한 느낌이에요. 좌우와 연결되는 캐릭터 라인은 절도 있게 처리해서 듬직함도 보이네요. 헤드라이트를 보자면 크롬 엣지가 영역을 날카롭게 끊으면서 매서운 인상을 주는 것 같아요. 눈썹 같은 주간주행등 아래로 라이트 섹션 정렬은 날렵하게 됐네요. 방향지시등은 천사 날개 같아 보이지 않나요? 그래서 얼굴 이미지를 보자면 좌로 정렬, 우로 정렬, 칼각을 맞춘 점호시간 이등병의 관물대를 보는 것 같아요. <laughs> 티볼리에 귀여운 이미지가 투영되지만 절도미가 가미되면서 중성적인 느낌이 있네요. 옆면부를 보자면 비율은 중형 SUV스러워요. 폭이 안 보이다 보니까 앞코가 길고 키만 작은 느낌도 드네요. 도어 라인은 역동적이긴 하지만 다음 세대에서 조금만 더 다듬어진다면 완성도가 올라갈 것 같네요. 후면부를 보자면 볼륨감이 없다 보니 댕강 잘린 해치백 같아 보이기도 해요. 리어 램프는 중앙으로 기준! 엠블럼을 강조하는 화살표 같아 보여요. 전면부에 상응하는 크롬 엣지가 굵게 들어가면서 요즘 유행인 범퍼 방향 지시등도 적용되었네요. 외관 총평! 현대적인 감각의 패밀리 룩이 완성됐어요! 쌍용도 젊은 디자인을 뽑아낼 수 있다규! 와일드한 귀여움이 꽤 괜찮게 믹스된 것 같죠? 하지만 제가 처음에 뭐라고 했었죠? 차 이름을 잠깐 잊어보라고 했었잖아요. 이게 티볼리였다면 정말 히트 쳤을 거예요. 근데 코란도란 말이죠. 역사를 배제한 트렌드 차용 방향이 너무 동떨어져서 코볼리가 됐어. <laughs> 예쁘긴 하지만 마초적인 지프 스타일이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디자인입니다. 고속 코너링!
야, 이걸 버틴다고? 아주 당차게 돌아가고 있어요. 코란도가 폭이 좀 넓고 차체는 낮잖아요. 19인치 휠도 한몫했겠지만 롤링 통제를 굉장히 잘해주는 것 같아요. 근데 한 가지 아쉬운 게 핸들 조향감은 속도가 붙을수록 조금 이질적이네요. 자, 그럼 스포츠 모드로 바꾸고 저속에서 고속으로 풀악셀! 가자! 코란도 발사! 오! 약간 끌어올리는 게 긴데, 오, 그래도 잘 가긴 간다. 아유, 그 코란도 명성은 어디 가지 않았구만. 이야, 좀만 더 힘내보자. 좀만 더 가보자. 가자, 가자. 맥이 빠지는 듯 하다가 또 잘 뒷받쳐주네요. 보통 이런 초반 RPM 세팅이면은 뒷심이 딸리는 경우가 있잖아요. 근데 쪼그라드는 거 없이 잘 뿜어줬던 것 같아요. 제원은 136마력에 33토크예요. 이 정도면은 고속도로도 거침없이 달려줄 수 있을 것 같네요. 고속에서의 브레이크감. 오, 고속에서는 또 담력이 중반이네요. 변화폭이 균등한 타입은 아닌 것 같아요. 속도에 따라 그때그때 달라요. <laughs> 익숙해지면야 이런 게 안정적이긴 한데 처음엔 조금 당황스럽죠. 고속에서의 차선 변경 안전거리를 확보하고 있어요. 에? <laughs> 뭔가 좀 스릴 있었는데요? 차체에 요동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자륜이 아니라 그런지 밀어주는 힘도 부족했던 것 같네요. 고속에서의 주행감은 뒤처지진 않을 것 같은데 파워풀 함과는 거리가 있어요. 물론 승차감 위주 세팅은 동급 대비 우위고 일상생활에서도 불만은 없을 것 같은 주행감이에요. 근데 뭔가 코란도 C의 후대가 아닌 티볼리에서 진화한 차 느낌이 드네요. 시야각은 차가 낮아 보이지만 의외로 높아요. 불편한 부분도 없네요. 시트 착좌감은 프리미엄 가죽 옵션이라 그런지 푹신한 느낌이 좋네요. 연비는 16km가 나오네요. 급격한 코너를 돌면서 스티어링 휠 조향감을 확인해 볼게요. 핸들을 거의 끝까지 꺾도록 해보겠습니다. 핸들감은 준중형 치곤 조금 무거워요. 근데 저는 이 정도 무게감 좋아해요. 감도는 무난한데 세밀하진 않은 것 같네요. 티키타카 느낌이 조금 약해요. 서스펜션이 얼마나 소프트한지 하드한지 알아보기 위해서 방지턱을 넘어볼게요. 곰돌이씨도 같이 지켜봐주세요. 첫 번째 방지턱은 천천히.
오, 두 번째 방지턱은 살짝 와일드하게. 오, 세 번째 방지턱은 스피드감 있게. 오. 떨어지고 나서 한번 폭신하게 가라앉았다가 되돌아올 때는 잔여 진동이 한 번 반 정도 있네요. 탄탄했던 주행감과는 다르게 착지감은 소프트한 것 같아요. 상하 운동은 안정적인 느낌이 강해서 불규칙한 요철에 대한 적응력이 좋을 것 같네요. 이번에는 차를 조금 흔들어 볼게요. Shake it, shake it. 왜? 흔들림이 거의 없어요. 좌우 롤링을 정말 많이 억제한 것 같아요. 반복적인 타격은 넓은 전폭과 납작한 자세로 잘 적응해주네요. 성능 총평! 순간적인 움직임에 조금 약해요. 후반 출력도 뾰족함이 없고요. 티볼리 powertrain의 한계인가요? 하지만 어차피 달리기 할 거 아니잖아요. 아니, 달릴 거면 쌍용차를 왜 사? <laughs> 역시 쌍용답게 불규칙적인 노면에 대한 적응력은 꽤 융통성 있는 것 같아요. 도심형 초반 출력감이나 승차감도 의외의 만족감이 있고요. 그리고 코너링! 와, 이건 진짜 식스센스급 반전이야. <laughs> 타보시면 생각보다 꽤 괜찮을 성능감입니다. 내부를 보자면 정말 와, 소리가 절로 나오네요. 아니, 코란도가 언제부터 이렇게 고급스러워졌어? 센터 fascia를 보자면 최상단 시작은 에어 벤트예요. 직선형 포인트 처리와 함께 통짜로 들어간 것 같네요. 그 아래로 9인치 모니터와 공조 시스템이 직관적으로 배치되었어요. 패널 영역과 섹션 분리를 무광 재질과 같은 소재로 통해 텍스처를 명확하게 분리해뒀네요. 10.25인치 full LCD 클러스터는 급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고사양이죠. 전체적인 흐름이 외관과 마찬가지로 수평과 수직형의 정확한 분리 구성을 지향하고 있는 것 같은데 수준이 꽤 높은 것 같아요. 레이아웃은 아테온 느낌도 살짝 있는 것 같네요. 도어 쪽을 보자면 센터의 흐름이 이어지면서 여러 소재들의 콜라보가 좋게 느껴져요. 팔꿈치 쪽 가죽까지 섭섭치 않은 구성이네요. 여기 블랙 하이 글로시 패널 부분에 ambient light는 정말 이국적이에요. 대시보드를 보자면 높이와 모양새가 비싼 차처럼 높고 평평해요. 크러쉬 패드는 블랙 하이 글로시와 무광 베젤로 마무리되었는데 이쪽에도 입체감 뿜뿜! 라이트가 짜라란 있어요. 밤에 보면 아주 예쁠 것 같네요.
기어 노브를 보자면 직관적인 구조의 부츠 타입이에요. 시인성도 좋은데 최상위 트림치곤 빈 버튼들이 좀 많네요. 그립감이 좋은 편이긴 한데 이렇게 하이 글로시보다는 가죽으로 덧대는 게 더 좋을 것 같네요. Armrest를 보자면 빵빵한 사각형인데 시트와 같은 가죽감이에요. 맨들맨들하고 내구성도 좋아 보여요. 에? 슬라이딩도 되네요. 스티어링 휠 디자인을 보자면 3포크인데 아래쪽이 살짝 꺾여서 완전한 원형이 아니에요. 상위 옵션은 지금처럼 하이 글로시와 가죽으로 퀄리티 있게 마감돼요. 근데 촥 달라붙는 맛이 없는 게 그립감은 별로네요. 타공 처리가 실용적인 것 같은데 가죽감은 다른 곳에 비해 조금 낮은 것 같네요. 자, 그럼 코란도의 크락션 소리는 두구두구두구. 오, 이거 티볼리랑 같은 것 같은데? 오, 같이 쓰는 게 많구만. 전체적인 재질, 마감, 품질감은 초기 품질에 대한 불만 상황이 많았다고 하던데 티볼리 초창기와 같은 엉성함은 없어 보이네요. 내부 총평! 뷰티풀! 이건 아마 화려하게 치장한 내부를 강조하기 위해서 작명한 것 같아요. 동급이건 윗급이건 확실히 상위권 디자인인 것 같아요. 하지만 선입견 타파와 경쟁사 의식을 너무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too much가 되면서 개성도 사라졌고요. 그리고 거친 활동이 많을 수 있는 SUV인데 유광이 너무 많지 않나요? 최신화는 좋았지만 금세 스크래치 난장판이 될 것 같은 디자인입니다. 수납 공간은 전체적으로는 중형을 넘볼 수준이에요. 콘솔 박스는 생수병 1개 간신히 들어가고 글러브 박스는 생수병 4개 들어가네요. 트렁크 공간은 캐리어 4개 정도 들어가고 2단 luggage board 안쪽이 굉장히 깊어요. 2열 폴딩으로 차박 노리는 분들도 계시겠네요. 탑승 공간은 1열 legroom은 주먹 2개 정도 나오고 헤드룸은 주먹 2개 반 들어가요. 조수석과의 거리는 중형차 프레임이라 투싼 대비 20mm나 넓어요. 충분히 널널한 공간이네요. 2열 공간은 legroom 주먹 2개 반 들어가고 헤드룸도 2개 반이에요. 공간은 넓지만 에어 벤트가 없는 건 아쉽네요. 후륜 서스는 multi-link지만 조금 통통 튕기더라고요. 에어백은 최대 7개예요. 충돌 테스트 결과는 유로엔캡에서 별 5개를 받았어요. 리콜 소식은 연료 호스 결함으로 한 건 있었네요. 유지 정비면에서는 auto stop과 auto hold 해제 시 뿡 하는 소음 문제와 같이 일반적이고 자잘한 사양들이 조금 있는 것 같네요. 신차가는 2,356만원부터 시작이고 제가 타고 있는 판타스틱 트림은 2,765만원이에요. 뷰티풀 코란도 살 것이냐 말 것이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안 살 거예요. <laughs> 21세기형의 트렌디한 내외관은 정말 칭찬해요. 과거에 연연하지 않고 아재차 이미지를 벗어나겠다는 자세가 참 좋죠. 특유의 단단한 성능감도 본질에서 벗어나지 않았어요. 꽤 괜찮은 디자인과 성능을 겸비한 거죠. 하지만 구형들이 더 많이 보이는 이유를 제조사에서 잘 분석했으면 좋겠어요. 충성충을 포용할 수 있는 포인트가 적은 것도 아쉽죠. 의미 면에서는 아쉬움이 많지만 선입견보다 저평가된 차! 뷰티풀 코란도였습니다. 오늘도 저의 영상이 재밌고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안녕. 빵!